패턴을 만드는 툴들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클로는 다른 투디 패턴 캐드에서 만들어진 패턴을 디엑스에프로 저장을 해서 클로에 불러들여와서 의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는 패턴이 추가로 필요하기도 하고 혹은 디자인을 변형하면서 내가 패턴을 그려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는 툴이 있어야겠죠. 그런 툴이 패턴을 그리는 다각형 툴인데요. 이 투디 창 위쪽에 있는 툴바 중에 보시면 다각형 패턴 툴이라고 있을 겁니다. 이 다각형 패턴 툴이나 사각형 패턴 원 툴 중에서 보이시면 그 툴을 더 이렇게 클릭을 하고 있으면, 꾹 누르고 있으면 다른 툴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개의 툴이 패턴 외곽선을 그리는 툴입니다. 다각형 패턴 툴 선택해서 화면에 이렇게 클릭하면 툴을 시작하게 되고요. Shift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수직 수평 사십오 도 각도로 마우스를 움직여서 패턴을 직각으로 혹은 사십오 도로 그릴 수 있게 됩니다. 또 나는 가로로 정확하게 오백 밀리미터의 점을 찍고 싶다 할 때는 정확한 입력을 위해서는 대화창이 열-, 필요하고 대화창을 여는 데는 항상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죠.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각형 생성 대화창에 오십, 예, 오백 엔터 하면 이렇게 정확한 치수로 패턴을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 저는 Shift 누르고 또 점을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 곡선을 그리려고 하는데 곡선 그릴 때는 컨트롤 버튼입니다. 키보드의 컨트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곡선점이 생성이 되고 곡선점은 이 붉은색입니다. 그리고 아, 그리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요 할 때는 백스페이스 버튼을 누르면 최근에 작업한 순서대로 취소됩니다. 다시 패턴을 그려보면 자, 컨트롤 눌러서 곡선점, 컨트롤 눌러서 곡선점 한 다음 마지막으로 처음 시작했던 점을 클릭하면 도형이 완성됩니다. 원단 재단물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패턴이라는 것은 결국 원단을 한 조각으로 자르기 위한 거기 때문에 외곽선이 하나의 선으로, 폐곡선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각형 패턴 툴에서 패턴을 그릴 때도 시작점과 끝나는 점이 만나게 되면 그 상태에서 패턴이 완성되게 됩니다. 다음 사각형 패턴 툴은 화면을 이렇게 드래그하면 사각형을 그릴 수 있고요. 대신 우리가 패턴을 그릴 때는 정확한 치수에 맞춰서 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럴 때는 화면을 한번 클릭하면 사각형 생성 툴이 나와서 여기에 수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로로 삼백오십, 세로로 이백.
이런 식으로 입력해서 사각형을 그릴 수 있고요. 또 원 툴을 사용을 하면 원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타원도 만들 수 있고 Shift 버튼을 누르면 원도 그릴 수 있는데요. 역시 정확한 치수로 원을 만들겠다 할 때는 화면을 클릭해서 지름, 반지름, 둘레 등을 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선택해서 입력하시면 되고요. 나는 반지름을 사용하겠다 하면 반지름 선택하고 그 다음 원이다. 그래서 너비와 높이가 똑같다 할 때는 여기 링크를 연결을 하셔서 육십, 어, 그래도 작네요. 백오십 이렇게 해서 엔터 해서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